현상인데요. 어, 그렇다면 이제 뇌를 가진 모든 생명체 또는 요즘은 이제 인공 생명체도 있다고 한다면 에이아이, 에, 그렇다면은 바로 기억을 이제 우리는 뇌의 문제로 볼 수 있는데, 뇌의 문제를 본다면 좀 더 복잡해지는 게 있습니다. 한 가지는 우리 뇌는 감각기관과 연결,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감, 외감. 그러니까 뇌는 복합 미디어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동시에 처리하는, 뭐 작업기억이라는 표현을 제가 써놨는데요. 팔십팔 쪽에 작업기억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어, 보면서 들으면서 맛보면서 또는 추억에 떠올리면서 또 추론하면서 미루어 보면서 감정을 느끼면서 모든 걸 동시에 처리할 수 있죠. 그럼 이런 동시 처리가 가능한 방식이 우리 뇌의 주요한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과연 이것을 우리가 글로 적을 수 있을까요? 냄새를 그럼 그대로 담아낼 수 있을까요? 이제 적는다는 표현 대신에 담는다는 표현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제 글자라는 것을 글을 적기 위한 기호다, 수단이다, 이 정도에서 이제 좀 더 확장을 해가지고 글자라는 것이 우리 뇌에 들어와 있는 이런 기억을 담아내기 위한 수단이다, 이렇게 본다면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글자는 또는 말은 우리 기억의 아주 적은 부분만 담아낼 수 있을 뿐입니다. 심지어 그 기억은 담아놨던 건 어디론가 새 나가고 또 심지어 깨지기도 합니다. 구십 쪽에 보면 제가 영화 한 편, 라지니라는 영화를 잠깐 소개해 놨습니다. 분석행유, 인류 역사에서는 기억을 지우기 위한 사건과 기록을 지우기 위한 수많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류는 거꾸로 기억의 안정성, 기억을 보존하기 위해서 사투를 벌여왔습니다. 그 기억을, 그런 역사를 제가 쭉 서술해 놨고요. 구십이 쪽까지 쭉 이어집니다. 코덱스를 거쳐서 인류는 완전히 새로운 기록 문자를 갖게 됩니다. 글자뿐만 아니라 그림, 둘을 한꺼번에 기록할 수 있게 된 거죠. 복합 미디어를 탄생시켰습니다. 오늘날엔 소리까지도 담을 수 있습니다. 디지털 미디어죠. 디지털 도서관은 기본적으로 기억을 담는 정도가 아닙니다. 이제는 현장을 담는 수단이죠. 현장을 담을 수 있습니다. 우리 뇌는 그걸 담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제 디지털 미디어는 기억과 기록뿐만 아니라 아예 현장 전체를 고스란히 담아낼 수가 있습니다.
구십사 쪽으로 가시면은 이제 세 번째 단락에 제가 이제 새로운 낱말 하나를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 단락, 첫 번째 문장, 모든 기억을 본디 그대로 담아낼 수 있는 글자. 이걸 뭐라고 부를까요? 이런 글자는 없죠. 요거를, 어, 알자라는 이름으로 일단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알자라는 데 설명은 쭉 나와 있는데, 기본적으로 알자는 내가 알게 된 모든 것을 담아내는 것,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온전한 기억을 담아낼 수 있는, 어, 그러한, 어, 새로운 글자 체계가 필요한 시대가 됐다. 이미 구현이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구십육 쪽에 보면은, 어, 구글이 제시한 하이프 사이클 하나를 제시했습니다. 이 안에는 빅데이터라고 할 수 있는 사람으로서는 가늠할 수도 없고 계산할 수도 없고, 어, 또 이런 결과를 도출할 수도 없는 빅데이터입니다. 이것을 눈으로 볼 수 있게끔, 음, 새로운 형태로 그려냈죠. 이게 알자입니다. 그 밑에 있는 것은 지난해 저희가 그렸던, 어, infographics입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를 보여드리고 끝낼 건데요. Infographics는 작년의 것은 새로운 시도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이죠. 지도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그 지도를 그대로 혹시 이 하나의 이러한 그 알자 위에 담아낼 수 있다면은 어떤 형태를 취할 수 있을까? 그걸 한번 고민해서, 어, 음, 일곱 가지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네 개의 그 뭐 국가라고 할 수도 있고 지방이라고 할 수도 있고 이것을 담아냈습니다. 근데 좀 아쉬웠던 건 시간도 없었고 저희가 삼 개월을 뭐 굉장히 노력을 했지만은 시간이 좀 많이 부족했고요. 또 능력이 좀 많이 딸렸습니다. 어, 앞으로 이거를 더 발전시켜 나가면 아마 이런 형태가 될 거라고, 음, 예상을 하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만들었던 것인데요. 아, 이천십사 년은 저희에게 가장 창조적인 해였습니다. 세계문자 심포지아에서는. 음, 과연 하나의 그 스크립트, 문자라고 하는 것이 생겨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떻게 보여주죠, 그거를? 아, 모션 infographics로 한번 보여주자. 그런데 문자라는 것은, 글자라는 것은 뭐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신화적 사건으로도 설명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연구를 해봐도 그런 사건은 일어난 적이 없었습니다.
글자라는 것은 아까 우리 쇼베동굴에서 봤던 것과 같은 삼만 년 유구한 역사를 거치면서 우연히 또는 집단적으로 수많은 실패를 겪으면서 만들어진 거죠. 그리고 그것이 하나 만들어지면 기본적으로 비슷한 문화의 삶을 갖고 있는 지역으로는 아주 빠르게 퍼져나가고 공유되고 소통되고, 심지어, 어, 천 개씩 있던 글자들이 이제 스물여섯 개로 줄어드는 신비로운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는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이 모든 문자 사건에는요, 인류사 전체가 함께 작동할 뿐만 아니라 여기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지리와 기후라는 지구의 사건도 함께 에, 놓여 있습니다. 이 부분은 보여드릴 수가 없었죠, 그죠? 예. 근데 이것이 맞물려 있나, 있다면 이걸 다 보여줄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 넓은 영역은 우리가 충분히 보여줄 수 있습니다. 디테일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이것을 특정한 지역 한 군데로 파고 들어가면 사람이 나와야 됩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그려낼 수 있는 길이 있을까요? 에이아이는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모든 인류는 페이스북이라는 이런 미디 새로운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지고 개인의 디지털 발자취를 무한히 남기고 있습니다. 그것들을 에이아이는 모두 차곡차곡 기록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분류할 수도 있고요. 그 분석을 바탕으로 해서 그분의 취향을 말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김원명 선생님이 어디 계실지 예측할 수도 있습니다. 이걸 통해 가지고 이번에 트럼프가 대선에 승리할 거라는 걸 예측을 했습니다. 사람은 할 수 없었지만 에이아이는 이미 그런 일을 오 초 이내에 끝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인류가 지금 가야 할 방향, 세계 문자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아직도 우리 손으로 쓰는 handwriting을 만족해야 하나요? 물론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예술이 그걸 지켜줄 거예요. 과학은 이미 그걸 넘어섰습니다. 그런데 제가 <clears throat> 이 알자라는 개념을 그 제안하면서 그동안 인류가 만들어온 모든 문자, 글자 또는 그림 또는 미디어들은요, 사라지지 않, 않습니다. 사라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것이 새로운 형태로 창조적 종합을 통해서 모두 끌어안는, 아우르는 이런 방태로, 이런 형태로, 다시 말하면 우리 뇌를 그대로 재현하는 방식으로 글자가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을 너무 복잡해가지고 우리 에이아이한테 다, 에이아이에게 다 맡겨야 되는지, 아니면 좀 사람도 좀 사람의 어떤 사람 다음이라고 해야 되나요? 틀릴 수 있어야 되고 잊어버릴 수 있어야 되고 뭔가 오해가 일어나야 되고 이런 부분 우리가 남겨둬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것까지 그래서 딱 꺼내가지고 네가 지난번에 녹음한 거 들어볼래? 하고 탁 틀어주는 이런 비인간적인 행위를 우리가 <laughs> 기계처럼 해야 되는 걸까요? 아니면 설령 그때 네가 잘못 말을 했을지라도 너의 인격을 믿고 그때 네가 실수였구나 라고 충분히 그것을 우리가 유한성이란 개념으로 어, 수용을 하면서 세계의 고유성과 다양성을 동시에 인정하는 이런 방식으로 나아가야 되죠. 그게 앞으로 어, 우리의 고민이 될 거라고 봅니다. 네, 뭐 <clears throat> 두서없는 발표였는데요. 에, 저도 완벽히 정리되어 있는 건 아니고, 에, 그래서 문자는 음, 기억할 수 없다고 믿어왔는데 실제로 이제 에이아이는 모든 걸 기억하기 때문에 이제 가치 있는 것은 기억이 아니라 망각이 되는 보르헤스의 말을 끝으로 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 간단한 코멘트라도 좀 들어보시죠. 그러니까 예, 뭐 질의응답이 아니더라도 듣고 계신 생각이나 혹은 뭐 추가적으로 하고 싶은 말씀 덧붙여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럴까요? 네. 마이크를 갖다 드리죠. 네. <clears throat> 질문하실 분들
지금 이제 문자의 기억의 얘기를 에이아이 시대에 어, 모든 것을 기억하는 인공지능이 있는 시대에 우리는 오히려 망각이 우리에게 필요한 일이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끝으로 해주셨는데요. 네.
갖다 드려요.
저 보탬말이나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박희근 선생님 먼저.
네.
왜 날 보고?
아, 박희근 선생님, 예. 그래도 저기 글로벌. <laughs>
뭐 담소를 나눈다고 생각하시면
예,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박희근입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 저기 그 문제가 문자하고 기억의 문제를 이제 서양 철학에서 제일 먼저 제기한 사람이 플라톤인데, 그 토트의 그 신화에 이제 토트라는 이집트의 왕이 처음으로 문자를 발명을 해가지고 신나가지고, 아, 이게 이제 그, 그 동네 사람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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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으로 강하게. 네.
어, 그 지적으로 도움을 주고 경제적으로도 도움을 주고 그럴 거라고, 어, 그러니까 그 누군지 제가 지금 자세히 기억이 안 나는데, 예, 아, 타무르가 그랬는데 토트가 그게 아니라 문자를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기억해야 될 거를 밖에다가 저장을 하기 때문에 점점 어 점점 기억력을 잊어버리게 될 거다.
예, 예, 예. 네. 탐으로 왕께서 야, 너 예, 예. 네, 바보가 됐다. <laughs> 네.
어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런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문자의 발명이라는 게 뭐 별로 그러니까는 도움이 되는 건지 아니면 생존에 진짜 도움이 되는 건지 얼마나 시간을 두고 봐야지 그게 어 오히려 그러니까는 기억력 상실증으로 가서 인류가 멸망하게 될 수도 있는 게 아닌지.
네. 네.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그 부분 저는 모릅니다. <laughs>
<laughs>
아, 좋은 전략이신데요.
에, 아, 정말 그거는 너무 어려운 문제고요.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의 그 거쳐온 인류 역사만 살펴본다면 문자를 지배한 쪽이 뭐 말이 좀 이상할 수 있습니다. 승리자가 됐습니다. 제국이 됐고 그 문자를 지배하는 자가 권력을 갖게 되는, 그러니까 생존율이 좀 높다고도 할 수 있나요? 뭐 그런 개념은 맞지 않겠지만은 아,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역사는 반복된다. 그러면 저는 반문을 합니다. 정말 반복된다고 믿으시나요? 이제까지 예, 오만 년, 이백만 년 동안 한 번도 없었던 것이 몇십 년 만에 이렇게 생겨나는 시기를, 시대를 살고 있는데 뭐가 반복된다고 그러시죠? 암을 고치는 시대, 평균 수명이 팔십이 넘어가는 시대, 에, 목성을 가고 토성을 가는 시대, 이런 걸 반복이라고 하신다면은 그럼 언제쯤 살아보셨죠? <laughs> 인류는 이제까지 전대 그 미답에 에, 뭐 바닷속 온 곳, 인간의 세포 속 유리 하나 만들어가지고 망원경, 어, 현미경을 만들어서, 음? 미생물, 그 다음에 지구가 돈다는 걸 통해 가지고 어, 태양 중심설 이런 거를 정확히 수학적으로 증명하고 그 위에서 새로운 과학 기술 문명과 예술의 창조성을 한데 아우르는 이러한 현대 문명을 만들어 왔는데 이거를 어떻게 반복된다고 그러세요? 뭐가 반복되는지 한번 설명해 보시죠. 그러면은 태어나 죽는데. <laughs> 네, 거기 동의, 예, 동의합니다.
네.
이, 음.
코멘트 하실 분들이 기다리고 있어서 예, 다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모른다가 정답, 저 대답이 모르겠습니다. 그 부분은.
예, 선생님, 예.
네.
네, 저도 기억과 관련돼서 두 가지 짚겠습니다.
예.
하나는 아,
선생님 성함 이만
아, 예.
이동훈입니다.
이동
네.
예, 다른 분들한테 소개를 해야
선생님이십니다. 한양대. 예.
그 전에 에이엘씨오엘이라는 그 재단이 있어요. 정확히 말하면 ALCOL Life Extension Foundation인데 거기서 보면은 인간의 그 시신뿐만 아니라 뇌, 뇌만 따로 떼갖고 이제 액화질소에다 저장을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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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과학이 뇌를 이제 재생할 수 있는 정도까지 돼서 뇌하고 뭐 로봇을 연결시키면 로봇가 뇌의 생각대로 움직이는 것까지 됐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앞으로 부활시킨다 이거지.
네.
음,
거기까지 이제 갔는데 그랬더니 또 네덜란드 연구소에서 뭐라 그러냐면 왜 오프라인으로 그걸 재생하냐.
예.
우리 디지털로 재생하겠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거의 뇌를 디지털 상태 재생하는 단계까지 갔고
음.
네.
러시아의 뭐 이츠코프라는 재벌은 자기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다 부활하는 걸로 이렇게 프로젝트에 수십억을 갖다가 수십억도 넘겠죠.
네. 네. 네.
한 수, 수백억 이상을 갖다 기증했는데 그래서 저는 그런 식의 과연 기억이 뭔가 망각이 뭔가에 대한 논의가 있어야 될 것 같고 또 기억을 할 때 에카르트 헤스 실험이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봐요.
예. 네. 그렇죠.
그 실험을 아 그건 뭐냐 하면은 똑같은 여자 얼굴을 보여주는 거예요.
어, 그, 그거 뭐죠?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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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인간의 눈으로 인식할 수 없죠. 동공만 조금 큰 거야, 한쪽 얼굴이.
예, 예. 예, 예,
근데 남자들한테 어느 여자가 매력적이라고 그러면 똑같은 여자인데 다 그 동공이 확대된 여자가 다 매력적이라고 느끼는 거예요.
예.
영 점 일 초만 보여줘도.
네,
그건 무엇을 말하냐면 인간의 기억이 뇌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유전적으로 몸이 한다는, 동공이 확대된다는 것은 뭐 껌껌한 데 들어가도 확대가
네.